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오늘부터 다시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 집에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가능하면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 드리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우리 다 함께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소중한 말씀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쑥쑥쑥 믿음이 자라나는 말씀, 뿅뿅뿅 사랑이 가득한 말씀, 사랑의 하나님 들려주세요. 소중한 말씀, 아멘. 쑥쑥쑥 믿음이 자라나는 말씀, 뿅뿅뿅 사랑이 가득한 말씀, 사랑의 하나님 들려주세요. 소중한 말씀, 아멘. 사랑의 하나님 들려주세요. 소중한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요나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멋지고 씩씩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뿅뿅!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시 한번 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잘했어요. 오늘은 믿음의 사람들 이야기 일곱 번째 이야기예요.
큰일 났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또 쳐들어왔어요. 어서 어서 도망갑시다. 니느웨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니느웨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금은 보석과 소와 양, 그리고 먹을 것을 빼앗아 갔어요. 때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포로로 잡아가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하여라. 그들이 매우 악하고 죄를 많이 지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 선지자는 생각했어요. 뭐? 하나님께서는 나보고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흥, 싫어. 니느웨 사람들이 우리를 얼마나 괴롭혔는데. 만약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못된 그들을 용서해 주실 거야. 니느웨는 절대 용서받으면 안 돼. 니느웨는 하나님께 벌을 받고 망해야 된다고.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갔어요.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보내셨어요. 쌩쌩. 그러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를 집어삼키려 했어요. 큰일 났습니다. 배가 부서질 것 같아요. 아이고 무서워. 바다에 빠질 것 같아요. 사람들은 겁에 질려 말했어요. 자, 우리 다 함께 제비를 뽑읍시다. 사람들은 누구 때문에 이런 큰 폭풍을 만나게 되었는지 알기 위해 제비를 뽑았어요.
그러자 바로 요나 선지자가 뽑혔어요. 나는 히브리 사람으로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나 때문에 폭풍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그래야 바다가 잔잔해질 것입니다. 요나 선지자가 말했어요. 사람들은 폭풍을 피해 육지로 가려고 애를 썼지만 점점 거세지는 폭풍을 이길 수 없었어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사람들은 요나 선지자를 들어 바다에 풍덩 던지자 바다가 잔잔해졌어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큰 물고기가 요나 선지자를 꿀꺽 삼켜버렸어요. 하루, 이틀, 사흘 요나 선지자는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삼 일 후 하나님께서 그 물고기에게 명령하시자 물고기가 요나 선지자를 땅 위에 토하여 냈어요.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요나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것을 그들에게 전하여라. 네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어나 니느웨로 갔어요. 여러분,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입니다. 요나 선지자는 하루 동안 성을 돌아다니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니느웨 왕이 백성에게 명령했어요. 모든 백성들은 들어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아무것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악한 길에서 떠나라.
니느웨 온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회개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다시스로 가던 요나 선지자를 다시 부르셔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 선지자의 말을 듣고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났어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내리려고 했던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매우 악한 니느웨 사람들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어요. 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사람들이 때로는 잘못을 하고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도 친구를 아낌없이 사랑하고 서로 잘못했을 때 먼저 이해하고 용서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로 해요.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나는 친구를 사랑하고 먼저 용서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아멘. 우리 친구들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다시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친구들을 사랑하고 서로 잘못했을 때 먼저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사라져서 우리 친구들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내가 마음이요 라고 봐요. 나 찾을 것이요 말, 말, 나이야. 아멘 아멘 아멘. 끝.
아니 그거 그 예레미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사 절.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선생님 잘, 저 잘 있어요. 선생님도 건강하세요.
준비 시작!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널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로네 아멘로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온 마음으로 날 구하면 날 찾을 것이요 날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삼 절 말씀. 아멘.
세상에 가득해요.
알려드립니다. 말씀 동영상을 본 후에 공과 활동 영상을 보면서 사십이 과 공과를 해주세요. 사 분기 암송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암송해 주세요. 그럼 암송 말씀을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다음 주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